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최적의 사무실을 찾고 계신가요? 여기 선릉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덕우빌딩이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강남구 대치동 선릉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의 덕우빌딩 삼 층부터 오 층 사무실입니다. 전용 삼십 평의 효율적인 공간은 보증금 삼천팔백만 원, 월 임대료 삼백육십만 원의 관리비 포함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되었으나 연식 대비 매우 깔끔하게 관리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상가와 사무실 출입구가 분리되어 조용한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넓은 엘리베이터와 상시 상주하는 관리소장이 보안, 주차, 청결을 책임집니다. 남녀 분리된 외부 화장실은 매우 청결하며 네모 반듯한 구조의 홀에는 스탠드형 냉난방기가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룸 구조 변경 요청이 가능하고 입주 전 바닥과 벽면을 새로 리모델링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사무실은 강남 핵심 상권의 유동인구를 흡수하며 역세권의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네모 반듯한 구조와 기둥 최소화로 공간 활용도가 극대화되어 다양한 비즈니스에 적합합니다. 특히 내부 리모델링 지원은 초기 비용 부담을 줄이고 사용자의 니즈에 맞는 맞춤형 공간을 구현할 수 있는 큰 장점입니다. 아이티 기업, 컨설팅, 디자인 스튜디오, 법률사무소 등 조용하고 전문적인 업무 환경이 필요한 업종에 강력히 추천합니다. 선릉역 덕우빌딩은 접근성, 쾌적한 환경, 합리적인 비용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귀하의 비즈니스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 지금 바로 오렌지에 문의하셔서 전문적인 상담과 최고의 공간을 추천받아보세요.